개꼬미 씨 택배 왔어요.
꼬미야, 이거 봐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봐봐. 아니야. 봐봐. 일로 와봐, 앉아. 여기 앉아.
앉아봐, 꼬미야. 뭐가 있나?
여기 앉아봐봐. 언니가 이거 뭔지 보여줄게. 봐봐. 앉아봐. 앉아봐, 꼬미야. 앉아, 하니. 앉아. 아이, 앉아봐. 입부터 대지 말고. 앉아. 앉아. 짠. 봐봐. 아니, 이거 봐봐. 컵을 봐봐. 보여? 아니, 이거 봐봐.
예쁘다.
아니, 컵.
어, 아니야.
아니, 컵. 머리가 쏙 들어갔어.
<laughs> 머리가 쑥 들어가네. 아이고.
어, 하니 컵.
옆으로 대줘 봐봐, 여기 옆에. 얼굴 좀 보자. 아이고, 귀여워라. 우리 소중한 우리 한이 거네.
머리.
<laughs>
아니야. 자, 이제 꼬미 거 볼까?
꼬미 것도 보여주세요.
꼬미야, 봐봐.
언니. 꼬미 것도 보여주세요. 아, 우리 꼬미 언박싱 준비.
꼬미다.
두구두구두구두구.
꼬미야.
<clears throat> 우와.
아니야.
<laughs> 우와, 꼬미야.
꼬미야, 이거 네 거야. 꼬미 컵.
꼬미 거 예쁜 거네.
꼬미 컵.
<gasps> 봐봐. 와, 예쁘다.
꼬미 컵.
우리 꼬미.
성질내지 말고.
봐봐, 앉아봐, 꼬미야.
아니야.
앉아봐.
언니 앉아.
앉아. 앉아보자. 아우, 예쁘다.
아니, 앉아봐. 자, 꼬미 컵, 하니 컵.
아이고, 예뻐. <laughs> 영구 보관용이야.
이거 달라 그러지.
<laughs>
주세요.
주세요 해. 주세요. 엄마 주세요 해. 꼬미.
주세요 해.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코, 코 한번 해. 화내?
어?
어. 뭐 깡패야 너? 뭐야 뭐야 너. 조폭이냐 네가?
주세요.
화이팅 한번 하자 우리. 화이팅. 꼬미 화이팅 한번 하고. 가만있어. 언니 여기 여기다 얹어.
화이팅!
화이팅 하게.
꼬미 이거 화이팅 해야지.
그래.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꼬미야. 아이뻐.
줄게.
아니야. 우리 아니네.
아니야. 언니 봐봐.
어우 이뻐.